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행복한 신앙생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아사랴 왕이 등장하는데요. 역대하 이십육 장에 보면 웃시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사랴는 본명이고 웃시야는 왕명입니다. 이 아사랴는 십육 세 때 유다 왕이 되는데요. 청소년 시기에 받은 상처가 매우 큽니다. 아사랴의 아버지의 이름은 아마샤 왕인데, 그는 자신의 부하 중에 반역자가 있었고 그 반역자들에 의해서 비참하게 살해당하죠. 그 하나만으로도 이 아사랴는 불우한 청소년기를 겪었음이 분명합니다. 열여섯 살, 지금으로 말하면 중학교 삼 학년 나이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말 못할 상처와 아픔이 얼마나 많이 있었을까요? 보통 그런 경우 성인이 되었을 때 심리적 불안으로 우울한 인생을 살아갈 법한데도 놀랍게도 그의 성장 과정은 남달랐습니다. 아사랴가 왕위에 오른 후에 탁월한 리더십을 발휘하죠. 초기에는 엘롯이라고 하는 성읍을 건축했습니다. 아버지의 적국이었던 동쪽의 에돔, 서쪽의 블레셋, 남쪽의 아라비아, 그런 나라들과 전쟁에서 승리를 거둡니다. 아사랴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고 예루살렘 성에 망대를 세워서 견고하게 했습니다. 또 농업을 발전시켰고요. 강력한 군사력까지 가지게 되면서 어려웠던, 정말 아팠던 과거를 딛고 종교, 정치, 경제적 여러 면에서 탁월한 업적들을 남겼습니다. 저는 그것을 보면서 한 가지 궁금했습니다. 어떻게 그 아사랴가 그렇게 잘 살 수 있었을까? 그 동력은 뭘까? 저는 이 아사랴의 활동이 기록된 역대하 이십육 장에서 답을 찾았습니다. 역대하 이십육 장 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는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사랴에게는 좋은 영적 멘토인 스가랴 선지자가 곁에 있었기 때문에 바른 길을 갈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좋은 멘토 때문에 좋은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거죠. 스가랴 선지자는 아사랴에게 하나님의 묵시, 즉 하나님의 비전과 뜻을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방법을 가르쳐줬죠. 또 어떻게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형통의 삶을 사는지 또한 알려줬습니다. 아사랴도 직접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가까이 할 때 나라가 더 부강해지고 리더십이 막강하게 되는 것을 실제로 경험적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좋은 영적 멘토가 한 사람의 운명을 바꿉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여러분 가까이 하나님의 축복과 형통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는 좋은 멘토가 있는지요? 반대로 누군가에게 그런 좋은 멘토가 되어주고 있습니까? 앞서 열왕기 하 십이 장에 보면 요아스 왕이 등장하는데요. 요아스 왕도 좋은 영적 멘토가 있었습니다. 열왕기 하 십이 장 이 절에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사실 요아스도 할머니 아달랴의 대학살로 집안이 풍지박살이 났죠. 겨우 살아남았을 때가 갓난아이 한 살 때였습니다. 대제사장이었던 고모부 여호야다가 이 요아스를 육 년 동안 성전에서 잘 보호해줬고 키웠습니다. 특별히 신앙적으로 잘 양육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살게 되었고 그 가운데 성전 수리도 하고 사십 년간 남유다를 다스리게 되었죠. 요아스에게 있어서 멘토가 여호야다였습니다. 이렇게 영적 멘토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성경 곳곳에 이러한 사건과 이야기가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멘토, 멘토 이야기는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서양 최초 소설인 오디세이아에 처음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영어 단어로는 천칠백오십 년경부터 문학 작품에 등장해서 오늘날까지 스승, 좋은 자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서울대 배철현 교수는 멘토는 인도 유럽 어권에서 생각하다라는 뜻의 어근과 뭐뭐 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뜻의 어미가 붙어서 생각하게 만드는 사람이다 라고 했습니다. 사실 그 뜻 해설하는 것을 보면서 많이 공감이 되었어요. 맞아요. 멘토는 상대방에게 그 자신의 본연의 의무를 성찰하게 하고 생각나게 하는 사람. 참 좋습니다. 좋은 신앙적 멘토도 마찬가지죠. 자신이 감당해야 할 본연의 사명을 잊지 않도록 생각나게 하고 촉구하는 존재입니다. 좋은 믿음의 멘토는 상대가 원하는 것을 해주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상대에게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고 지원해주는 그런 사람입니다. 바라기에는 알티하는 모든 부모님들이 자녀들이 원하는 것을 해주는 좋은 부모, 그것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주신 사명을 깨달을 수 있도록 안내하는 위대한 멘토 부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변에 상처 입은 아사랴 그리고 요아스 같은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그들에게 좋은 믿음의 멘토가 여러분께서 되어준다고 한다면 그 사람의 운명이 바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는 그런 좋은 멘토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목자들이 그렇게 목원들을 잘 돌보고 있죠. 우리 교회 교사들, 교육 목자들이 학생들에게 좋은 멘토가 되고 있습니다. 그분들을 볼 때마다 너무 감사하고 너무 행복합니다. 더 나아가서 꿈의 교회 모든 성도가 서로가 서로에게 좋은 멘토가 되어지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게 하고 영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서로 돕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잊지 마세요. 멘토 없이 살아간 아마샤 어떻게 되었을까? 역대하 이십육 장 십육 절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강성하여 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아마샤는 나라가 부강해짐과 동시에 교만해졌습니다. 영적 멘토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영적 멘토가 필요 없었던 거죠. 그래서 성전에서 제사장만이 행할 수 있는 분향을 하려다가 여호와의 징계를 받아서 나병에 걸리게 됩니다. 평생토록 힘들게 살아가죠. 지금 여러분에게 좋은 영적 멘토가 있습니까? 내 곁에 나를 돕기 위해서 기도해주고 바른 길로 인도해주는 멘토가 있는지요? 만약에 있다고 한다면 오늘 그들에게 꼭 감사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좋은 멘토가 없다고 한다면 하나님께 구하세요. 하나님, 저에게 좋은 멘토를 주옵소서. 바라기에는 모든 알티인들이 좋은 영적 멘토가 되기를 소망하고요. 또 좋은 멘토로서의 부모, 또 멘토로서의 친구, 멘토로서의 교사, 목자로 살아가는 아름다운 삶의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꿈의교회 모든 성도들이 서로에게 정말 좋은 멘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멘토로 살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좋은 영적 멘토가 되어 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 한 번 더 고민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좋은 영적 멘토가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또 우리 친구들에게, 동료들에게, 우리 성도들에게 좋은 영적 믿음의 멘토가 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있어서 좋은 멘토가 되어주시는 우리 사랑하는 목자들과 또 교사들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가 널 구원하시리.
그가 널 이끄시리라. 그가 널 사용하시리. 그가 너를 인도하시리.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